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티브 팩토리 김봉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무드등 만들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여러분들 신청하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박스가 왔을 거예요. 그래서 박스에 이제 어떤 내용물이 있는지 확인하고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뜯으면 먼저 저희 기관 소개하는 북클릿이 있고요. 그 다음 램프가 있을 거예요. 램프, 그리고 이건 목공 본드라고 해가지고 목공용 풀입니다. 목공용 풀 있고, 이건 전구 소켓인데요. 이렇게 길게 전기줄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소켓 있는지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나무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으로 있는 나무 종류 하나랑 봉지에 쌓여져 있는데 막대기처럼 돼 있는 나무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 막대기는 총 삼십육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번호가 다 네, 번호가 다 써 있으니까 요거 번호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막대기, 톱니 모양 나무, 본드, 전구, 소켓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만들기가 진행될 거고요. 완성이 되면은 이런 모양으로 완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불을 켜면 이런 식으로 불이 켜지는 무드등이 완성이 될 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만들기를 할 때 순서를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막대기 보시면은 이 맨 끝쪽에 보시면 숫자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숫자별로 일 번부터 차근차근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 구 홈이 세 곳이 파여져 있는데 이게 지금 나무가 잘린 부분이 남아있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 다 잘린 부-, 학생들도 있을 건데 이 부분은 다 제거를 해주세요. 제거를 하시면서 번호를 순서대로 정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천천히 정렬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정렬은 뭐 하시면서 순서대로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이제 번호를 확인하시고 순서대로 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일단은 번호가 잘 보이게 놔두시고요. 그 다음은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불이 전구가 잘 들어오는지 소켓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이제 콘센트가 있는 곳에 요 소켓을 끼우고 한번 불이 들어온지 확인을 해주세요. 소켓을 돌려서 끼우고 전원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한 다음 준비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불 들어온지 확인을 하셨으면 이제 끼우기를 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음, 톱니바퀴가 세 개가 있고 조그만한 나무 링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링은 요 소켓에 끼우는 건데요. 요게 바로 끼우면 이쪽에 빠지거나 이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소켓에 끼운 다음에 이렇게 위에 덧붙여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요 톱니바퀴 모양 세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우선 두 개는 크기가 똑같고요. 하나는 이제 네모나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 네모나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게 마지막 세 번째고요. 이제 일 층, 이 층, 삼 층 요 순서대로 쌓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일 번부터 한번 만들기를 해볼 건데, 크기는 일 번이 가장 작아요. 네, 그래서 일 번을 찾아주시고 만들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일 번을 못 찾겠네요. 네. 네, 일 번을 찾았습니다. 일 번을 보시면 뭐 가장 큰 게 삼십오 번인데 삼십오 번이랑 비교하면 요 정도 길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씩 올라가면서 이제 차근차근 높이가 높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선은 목공용 본드를 붙이실 때는 보시면은 얘를 짜면은 이제 조그만한 이제 흰색으로 나옵니다. 근데 너무 많이 짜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살짝, 네, 살짝만 묻혀주시면 돼요. 왜냐면은 얘가 이제 결국에는 붙어서 반투명해지긴 하지만 조금 너무 많이 바르면 이제 붙인 자국도 많이 남고, 그리고 이제 붙일 때도 이제 너무 많이 바르면은 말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조금만 붙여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풀을 세 곳에 발랐으면은 이제 한 곳에 끼우면 돼요. 끼우고 순서대로 톱니바퀴를 끼워 주시면 됩니다. 네, 일 번을 끼우셨으면 이 상태에서 이 번, 삼 번, 사 번도 순서대로 쭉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돼요. 뭐 시계 방향으로 하셔도 되고 반시계 방향으로 하셔도 되고 그건 자유로운데 요 직각으로 되게만 잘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번, 삼 번 순서대로 작업을 진행해 주세요. 지금 뭐 여러분들이 작업하신, 아, 받으신 이 제품은 레이저 가공기라는 기계로 작업을 했습니다. 뭐 다른 작업들은 네, 전구나 소켓은 이제 구매를 했고요. 나머지 나무판, 막대기는 전부 레이저 가공기란 기계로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 작업을 진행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이저 가공기라는 기계는 어, 여러분들이 보신 분들도 있고 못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레이저라는 이제 고출력의 빔을 활용해서 재료를 가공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무, 지금은 나무를 잘랐지만 나무라든지 아크릴이라든지 이런 재료를 많이 가공을 하고요. 아니면 산업 쪽에서는 이제 얇은 철 같은 것도 가공을 해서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이제 장점으로는 이제 결국엔 사람이 이 디자인을 하고 손으로도 작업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수십 개, 수백 개를 작업을 한다고 했을 때 똑같이 만들기는 어려울 거예요. 근데 레이저 가공기는 결국에는 프린트해서 인쇄하듯이 컴퓨터에 디자인을 하나 해놓으면은 똑같은 제품을 여러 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체험할 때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네, 이게 만드는데 단순하게 계속 붙이는 작업이 반복돼 가지고 제가 이런저런 말을 하고 있긴 한데, 네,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시면 돼요. 네, 생각을 해보니 만드는데 네, 말이 많이 필요가 없는 수업이네요. 번호를 잘 찾아서 넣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차근차근 올라가기 때문에 순서가 뒤죽박죽 되면 뭐 그대로도 뭐 그 나름대로도 이제 뭐 예술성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차근차근 올라가게 디자인을 했다 보니까 이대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만들었는데 높이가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죠. 네, 근데 이거를 이제 한 삼십 번 정도를 더 해야 됩니다. 네. 한 열두 개 정도로 만들 걸 그랬어요. 네. 지금 제가 말을 안 하면 이 공간이 너무 적막하기 때문에 계속 혼자 떠들고 있는데, 네, 여러분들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지금 저는 팔 번을 하고 있고요. 네, 학생분들 중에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분들도 있겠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풀을 바를 때는 조금씩 한 방울씩만 발라주시면 돼요. 저는 이 풀은 바로 뭐 본드라고 써있긴 한데 일반 강력 본드나 이런 일반 본드처럼 바로 붙는 건 아니고요. 굳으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 천천히 시간을 갖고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모습을 제가 볼 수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네, 당시 사-, 설명을 드리면은 톱니바퀴 모양은 세 개가 있고요. 그 중에 이제 네모로 홈이 파져 있는 게 맨 밑바닥, 나머지 두 개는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 일, 이, 삼, 사, 오, 육부터 삼십오 번까지 순서대로 해서 네, 풀을 한 방울씩 붙여서 차근차근 끼워주시면 됩니다. 작업하시고 순서를 잘 기억하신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해주세요. 보시면은 이 막대기 맨 밑에 번호가 하나씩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네. 처음 한 두세 개 정도 만들 때는 얘가 흔들리거나 할 수 있는데 한 세네 개 정도 만들고 나서부터는 이제 흔들리지도 않고 잘 붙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만 잘 신경 써서 만들어 주시면은 이제 고정이 그대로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뒤부터는 그냥 하나씩 끼우기만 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몇 분이 접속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잘 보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십오 번을 하고 있어요. 이십 개 정도가 남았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디자인은 일러스트레이터라는 어도비사의 프로그램을 활용했고요. 레이저 가공기를 사용해서 이제 가공을 했습니다. 레이저 가공기라는 기계는 사실 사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재료를만 가지고 오시면은 원하는 디자인을 해서 작업을 넣으시면 바로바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쪽에서 나중에 장비 교육을 받으시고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디자인이 정해져 있는 걸 여러분들이 하셨지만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디자인을 한 거를 만들어 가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장비 교육을 받으시고 직접 디자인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풀 붙이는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이 만약 있으면은 뭐 전부 다 안 바르셔도 됩니다. 네, 세 곳에 다 안 바르셔도 되고 한두 군데만 바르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뭐 맨 위에만 바르다든지 가운데를 빼고 바른다든지 이런 것도 상관은 없습니다. 처음에만 잘 발라주시면 되고요. 이제 고정만 잘 되면은 그 뒤로서부터는 천천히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제가 십구 번을 빼고 발랐네요. 만약에 순서가 잘못되신 분 있으면 그냥 하나씩 뽑아서 뒤로 밀어주시거나 다 뽑은 다음 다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지금 십팔 번 다음에 이십 번을 뽑아서 네, 다시 뽑고 있어요. 제가 하고 있는데 뭔가 되게 수업이 아니라 에이에스엠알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혼자 계속 말만 하고 있는데 잘 듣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십칠 번을 하고 있고요. 이제 앞으로 여덟 개 정도만 더 하면은 옆면 조립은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만약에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 있으면은 이 방송 수업이 끝나고 나서 문의사항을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뒤에 이제 질의응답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들고 이제 남은 잔해들이 있을 건데 그건 일반 쓰레기에 그냥 버려주시면 돼요. 네, 재활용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삼십오 번, 삼십육 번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완료를 하면은 이런 모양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가 전구가 들어가는 구멍이고 양옆에 이제 빈 홈이 있는데, 이유는 이제 전구가 켜지면서 좀 밑으로도 빛이 퍼질 수 있게 구멍을 뚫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드시고 나서는 뭐 마를 때까지 잠깐 기다려 주시면 되고요. 어차피 다 마르지 않아도 이제 고정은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은 안 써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소켓을 연결해야 되는데 요 조그마한 링이 있어요. 요 링을 이 콘센트 부분부터 쭉 밀어 넣어서 쭉 통과를 시켜 주세요. 그러면은 이쪽 요 소켓 부분까지 쏙 들어갈 거예요. 쏙 들어가서 이제 단단하게 고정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이쪽은 이제 풀을 바르셔도 되고 안 바르셔도 돼요. 이건 개인적인 취향껏 하시면 됩니다. 얘를 풀을 발라서 이쪽 윗면에 고정시켜 주셔도 되고요. 안 바르셔도 어차피 이제 전구 무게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눌리기 때문에 크게 변동사항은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둘 중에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그마한 오링을 끼운 다음에요. 소켓도 이제 콘센트부터 쭉 빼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구멍으로 해서 이제 두 개를 통과해서 밑으로 쭉 빼면은 됩니다. 쭉 빠져요.
이때 전구가 이제 뭐 굴러서 깨지지 않게 조심을 해주시고요. 쭉 굴러서 밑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빼주시고 이대로 세워주시고 이 나무 사이로 선을 가게 이동을 시켜주시면은 작업은 끝나고요. 작업이 다 끝나고 나서는 한번 전원을 연결해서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제 저보다 지금 요 옆면을 만드는 게 조금 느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옆면은 이제 요 램프를 끼우고 나서도 만들어도 되고요. 어, 음, 네, 마이크가 빠졌는데 소리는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끼워주시면 되고요. 전원만 잘 들어오면은 작업이 완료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수업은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